안녕하세요. 자연주의 피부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상큼 발랄 청순 열매 오조 오억 개 먹은 코랄 메이크업 진행해볼게요. 코랄 메이크업은 상큼하고 발랄한 코랄 컬러 특유의 느낌 덕분에 나이보다 어려 보여서 데일리로 하기 좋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더욱 화사하게 코랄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메이크업 베이스를 얼굴에 골고루 발라볼게요. 코랄 메이크업은 발랄하고 생기 넘치는 느낌이기 때문에 한 톤 밝은 색의 메이크업 베이스를 깔아주는 것이 저의 팁입니다. 밝은 톤의 베이스가 부담스럽다면 너무 어둡지 않은 베이스 제품으로 얼굴 전체 톤을 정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톤이 정리되었으면 컨실러로 잡티를 가려줄게요. 저는 리퀴드 형태의 컨실러를 사용하는데 요즘 가을이라 그런지 다크서클이 심해져서 저는 눈 밑 다크서클을 신경 써서 가려줄게요. 입가 주변도 컨실러로 신경 써주면 메이크업 할 때 더욱 깔끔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건데요. 저는 보통 데일리로는 디올스킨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요. 제 피부 타입은 건성인데 많이 매트하지 않고 두껍지 않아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아요. 그리고 저의 꿀팁! 픽스 미스트를 퍼프에 뿌려주세요. 그리고 퍼프를 이용해서 파운데이션을 바를 곳에 찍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시간이 지나도 화장이 잘 무너지지 않고 오래가요. 마지막으로 생기 있는 입술 컬러를 위해 입술에도 파운데이션을 살짝 톡톡톡 발라줄게요. 피부 표현을 다 완성했다면 눈썹을 그려줄게요. 저는 귀엽고 상큼한 코랄 메이크업을 위해서 일자 눈썹으로 쉐입을 잡아줄게요. 쉐입을 잡았다면 쉐입 안쪽을 채워주세요. 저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색을 채워줍니다. 눈썹 컬러는 헤어 컬러 색에 맞춰서 선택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저는 밝은 갈색 헤어이기 때문에 연한 브라운 컬러로 발라줄게요. 다음은 쉐딩입니다. 코랄 메이크업은 강하지 않은 음영을 표현해야 돼요. 부드럽고 둥글리듯이 붓을 굴려주세요. 얼마 전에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화사씨가 화장을 하면서 여기저기를 쳐냈다고 표현하시더라고요. 코랄 메이크업 특성상 그렇게 확 쳐낼 필요는 없지만 살짝살짝 둥글리듯이 톡톡 쳐내주세요. 반짝이고 생기 있는 느낌을 위해서 저는 펄이 함유된 섀도우를 선택했습니다. 먼저 연한색 섀도우를 눈두덩이에 발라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더 진한 색을 발라 그라데이션 시켜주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코랄 컬러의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연출하는 게 이번 메이크업의 키포인트입니다. 애교살을 그려주면 조금 더 눈이 또렷해 보이고 귀여운 느낌을 살릴 수 있어요. 저는 펄이 잔뜩 들어간 파우더를 쓸게요. 애교살 주변을 파우더로 살살 칠해주면 눈 주변이 환하게 강조된 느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 거예요. 코랄 메이크업에서 아이라인은 가늘고 얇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더해지니까 눈매가 더 또렷해 보이고 코랄 컬러 섀도우와도 잘 어울리죠? 뷰러를 이용해서 눈썹도 위로 위로 찝어 올려주세요. 오늘은 마스카라를 두 개를 이용해서 발라줄 거예요. 연한 마스카라로 컬링을 고정해주고 진하고 두꺼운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덧발라줍니다. 데일리용으로는 생략하셔도 무방합니다. 틴트도 두 개를 사용할 건데요. 두 번을 나눠서 발라줄 거예요. 파운데이션으로 눌러준 입술에 연한 색 틴트 먼저 베이스로 깔아주세요. 그리고 진한 색 틴트를 이용해서 안쪽부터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입술만 동동 뜨지 않고 입술의 음영도 입체적으로 잡아줍니다. 본인 피부톤과 메이크업의 컨셉에 맞는 블러셔 컬러를 선택해서 생기와 분위기를 연출해주세요. 저는 오렌지 컬러가 많이 들어간 코랄을 사용할게요. 얼굴 중앙에서 광대 쪽으로 올려서 둥글둥글 살살 칠해주세요. 코랄 메이크업은 자연스러운 생기 표현이니 너무 진하게보다는 연하고 부드럽게 해주세요. 유진이만의 코랄 메이크업 포인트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기초를 탄탄히, 피부톤에 맞는 볼터치 컬러, 그라데이션 효과 주기. 오늘 유진이의 코랄 메이크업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다음에는 더 꿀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